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일부터 n까지 더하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에는 스크래치에서 구현을 할 때 어떻게 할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에서 어디까지 합을 구할 것인지 n값을 입력을 받겠고 그래서 일부터 n까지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n을 십을 입력하면 일부터 십까지 합계를 구하는 거니까 오십오가 표시가 될 거고 n값으로 백을 입력을 받으면 일부터 백까지 합을 구하세요 라는 뜻이기 때문에 오천오십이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사용자가 n값을 자유롭게 입력을 하고 그 결과로 나온 합을 화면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구성은 이렇게 됩니다. 야옹이가 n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사용자가 입력을 하는 거죠. 백을 입력을 하면 일부터 백까지 합해서 오천오십이 표시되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먼저 변수가 뭐가 필요할까를 고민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설명을 했듯이 n이라는 변수와 s라는 변수가 필요하겠다. n이라는 변수는 몇 가지 합을 구할 것인지 결정하는 변수가 되겠고 s는 n값을 사용해 가지고 합계를 저장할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순서를 생각을 해본다면 n값을 입력을 받고 내부적으로 s값을 계산한 다음에 화면에 s값을 출력을 하겠다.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를 우리가 순서도로 표현을 해볼까요? 네, 시작을 하고 끝이 있겠죠. n과 s라는 변수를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n값을 입력을 하겠죠. 그러면 그 n값을 입력을 받아서 내부적으로 이 계산식에 의해서 s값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 s값을 출력을 하면 되겠군요. 자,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실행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고 그거를 이렇게 순서도로 작성을 합니다. 이 순서도를 보고 이제 여러분이 우리는 스크래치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로 구현한 화면입니다. 자, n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묻고 기다리게 되고 그럼 사용자가 어떤 숫자를 입력을 하겠죠? 십이다, 백이다 라고 입력을 하겠죠. 그거를 이제 어, n에다 넣는 거죠. 여기서 입력받은 대답을 n이라는 변수에 넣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S값을 계산을 하는데 계산식은 이렇게 되어 있죠. 어디서 먼저 묶어졌는지 여러분이 세심하게 필요, 세심하게 살펴보세요. N 플러스 일이 되죠. N 곱하기가 되죠. 나누기 이가 됩니다. 그러면 S가 그 합계를 구한 결과를 가지고 있을 거고 이제 화면에 표시를 해주는 거죠. 일부터 n까지 합은 네, S가 가지고 있는 값을 표시해 주는 거죠. 이거를 화면에 말해주면은 결과가 표시가 됩니다. 네, 되겠나요? 네. 자, 여기까지 스크래치에서 일부터 n까지 더하는 것을 구현해 보았습니다.